학습지를 대신해서 집에서 유튜브를 통해 배우는 목동쌤 소나무한자입니다. 오늘은 7급 2단원 1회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급은 1회 5글자씩 배우는데 오늘의 첫 번째 글자는 100, 100이고요. 100, 100이라는 뜻은 일십백점만 할 때 숫자 100입니다. 위에는 한일이 오고 밑에는 앞에서 배웠던 흰 백자가 오죠. 그래서 이 글자는 아주 외우기가 쉬워서 한일 쓰고 그 다음 밑에 한국말 100 써있는 거와 똑같아서 100, 그래서 100, 100이라고 아주 외우기 쉬운 글자입니다. 그동안 배운 우리가 숫자를 많이 배워서 한자에서 숫자 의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열십, 1, 100, 100, 또 1000, 1000, 그리고 8급에서 배웠던 복잡했던 글자 1만 많이 있습니다. 숫자 10, 100, 1000만을 다 배웠거든요. 그래서 그 의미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 10에 10은 그냥 많다, 셀 수 있을 만큼 많을 때 10, 10자를 쓰고요. 100, 100의 100은 셀 수 없을 만큼 많을 때 100, 100자를 씁니다. 백화점 할 때 100, 100을 쓰는데 셀 수 없을 만큼 물건이 많은 종류가 있었으니까 백화점이고, 또 뭐 백전백승, 100번 싸웠다는 게 아니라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싸웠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1천천은 뭐 많다의 개념이 아니라 길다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천리마, 뭐 천리길을 달리는 말이다. 또 천년의 세월 이렇게 얘기할 때 어떤 길다의 개념으로 많이 쓰이고요. 마지막으로 일만만은 만개라는 뜻으로도 물론 많이 쓰지만 영원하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만년설 이럴 때 만년 동안 녹지 않는 게 아니라 영원히 녹지 않는. 그리고 일만만은 영원하다는 뜻과 모든이란 뜻도 같이 갖고 있어서 만전을 기하다, 그럼 모든 일에 안전을 기하다 이런 뜻이고, 또 만국기 그러면 모든 국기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일만만은 영원하다는 뜻, 그리고 또 모든이란 뜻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이제 일백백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100, 100. 한일 쓰고 밑에 흰백이 들어가 1, 100, 100이었습니다. 다음 글자는 지아비 부자인데요. 여기서 지아비라는 뜻은 husband, 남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부부 할 때 이 글자를 쓰는데 이때만 쓰는 게 아니라 대부분 남자 어른을 지칭할 때는 전부 지아비 부자를 씁니다. 이 지아비 부자와 아비부라는 글자와 쓰임에서 애들이 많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아비 부자가 들어가는 것은 할아버지, 조부, 또 내지는 우리 아버지의 높임말인 부친, 카톨릭에서 성당의 신부님 할 때는 godfather이기 때문에 이 아비 부자를 쓰고요. 나머지는 모두 이 지아비 부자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농부, 형부, 어부, 뭐 나머지 남자 어른을 지칭할 때는 모두 이 지아비 부자를 써야 됩니다. 꼭 쓰임 알아두고요. 이 글자를 풀이해보면 예전에 남자애들이 장가를 가기 전에는 남자애들도 여자처럼 이렇게 머리를 뒤로 이렇게 길게 따고 다녔죠.
그런데 장가를 들면 이 긴 머리를 이렇게 위로 상투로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아비 부자의 이 부분은 남자 어른의 상투를 의미하고 상투 튼 남자 어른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글자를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지아비 부. 남편과 또 남자 어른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다음 글자는 셈산자입니다. 셈이라는 뜻은 계산하다라는 뜻이에요. 글자를 한번 풀이해보면 맨 위에는 대나무 죽이고 가운데는 눈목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밭들공이라는 부수인데 20개, 열 십자가 2개 있는 모양과 비슷해서 20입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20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셈산자는 쓰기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많이 틀리는 글자이기 때문에 어디가 어떻게 틀리는지 잘 쓸 수 있도록 여러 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를 눈으로 보면서 20개까지 센다 할 때 셈산. 그러니까 다시 한번 대나무 젓가락을 눈으로 보면서 20개까지 계산한다 할 때 셈산자입니다. 그러면 셈산자를 어떻게 많이 틀리는지 한번 써보면 위에 대나무는 쓰는데 가운데 이 부분을 해일로 쓰고 여기 스물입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쓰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이거는 태양이잖아요. 태양이 만약에 20개나 있다면 우리 더워서 죽었을 거예요. 그래서 태양은 20개 없어요. 쓸 때 어떻게 써야 된다? 대나무 쓰고 눈목 세 칸 만들고 밑에 스물입을 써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 셈산자는 쓰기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쓰는 거를 정확하게 알아야겠습니다. 다음 글자는 빛색이라는 글자입니다. 여기서 빛이라는 건 색깔, 빛깔 이런 뜻이고요. 단어에서 보면 색연필, 색종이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빛색자는 제부수 글자예요. 글자 자체가 위아래가 없고 하나짜리 글자입니다. 이 글자가 나중에 좀 친구들이 많이 헷갈리는 글자가 하나 있는데 이건 고울읍이에요. 고울읍은 위에가 네모, 그 다음에 이렇게 써서 고울읍이라는 글자이고 지금 배운 빛색은 위에가 이렇게 구부러지고 이렇게 써집니다. 그래서 고울읍과 빛색을 꼭 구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빛색. 다음 글자는 저녁 석자인데요. 저녁이라는 뜻이고요. 이 글자가 들어간 단어를 보면 저녁석, 벽양. 그래서 저녁에 지는 태양을 석양이라고 부르죠. 노을 지는 태양을 석양이라고 합니다. 이 저녁석과 비슷한 글자가 있는데 앞에서 배운 달월이죠. 달월자는 하나, 둘, 셋, 넷 안에가 두 개 있습니다. 또 하나 저녁석이 들어간 글자 있죠. 바깥 외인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그래서 저녁석 옆에 전복자가 와서 바깥 외였습니다. 저녁석을 한번 써보는데요. 저녁석은 요 부분이 이렇게 중간에 있다 그래서 굳이 이렇게 쓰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하나만 쓰면 됩니다. 저녁, 석.
한자 공부는 언어 공부이고 언어 공부는 이해했다고 끝나지 않고 내 거가 될 만큼 충분히 외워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파트를 통해서 충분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00, 100, 또 이렇게 훈과 음을 외워보고 이 한자가 들어가 있는 비슷비슷한 글자들을 읽어보고 정답을 찾아봅니다. 앞에 회에서 배웠던 5글자와 오늘 배운 5글자를 다시 한번 공부해보고 그 글자가 들어있는 단어를 찾아서 써보도록 합니다. 다음엔 쓰기까지 완벽히 되었나 한번 써보는데요. 일백, 백, 지아비부 이렇게 써보다가 잘 모르겠으면 쓰기가 안 됐다 이러면 가서 보고 다시 연습하고 와서 써도 됩니다. 그리고 항상 앞에 거 안 잊어버리게 복습해야 되고요. 페이지 120쪽으로 돌아가서 그동안 배운 글자를 가리고 읽어보는데 만약에 가리고 못 읽겠다 그러면 보고 읽어도 돼요. 한 번 읽는 것이 한 번 쓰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7급은 기초 글자이기 때문에 처음 배울 때 꼼꼼하게 배워야 돼요. 형태도 정확히 구별해야 되고 뜻도 정확히 알아야 다음에 많은 글자를 빨리 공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